둘이 헤헤호호 착한
Oh my God.
둘이 헤헤호호 착한
Oh my God.
둘이 헤헤호호 착한
Oh my God. 맨날 저희 막 내쫓으려고 하고 그러면서 사람들 앞에, 저희 가족들 앞에 가서는 막 어, 우원아, 우성아, 일로와 막, 아, 막 그래 하면서 완전 막 연기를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그만하겠습니다. 아, 괜히
박상아 씨랑도 <laughs> 둘이 헤헤호호 착한
Oh my God.
둘이 헤헤호호 착한
Oh my God.
둘이 헤헤호호 착한
Oh my God.
척하면서 비웃으면서 살겠죠. 전 박상아 씨랑 대화를 나눈 게 살면서 열 번도 안 돼요. 근데 어떻게 가족 모임을 가면, 교회를 같이 가면 그렇게 착한 척을 하던지 그냥 참고 입 닥치고 있었는데 그들이 목사가 된다니 하나님의 명예가 하나님의 명예가 더러워집니다. 둘이 헤헤호호 착한
Oh my God.
둘이 헤헤호호 착한
Oh my God.
둘이 헤헤호호 착한.
Oh my God.